이사하는 니오미, 티오미 감사드리고요. 아니, 맵 뭐냐? 맵 몰라, 이거. 아이, 씨발, 잠시만. 맵 모른다고. 아니, 이 새끼, 씨발, 맵. 아니, 맵 길 모른다고, 이거. 아. 아니, 씨발, 왜 시작하냐, 니 맘대로. 아, 뭐, 뭐야.
왠지 떨어질 것 같아, 다른 놈. 모른다면서 존나 잘 달려와.
아, 씨발, 뭐야, 중간에. 와, 존나 맵 모르는 거 하네. 아, 맵 존나 이상하네. 길, 씨발, 왜 이래, 이거. 아, 맵 진짜. 아! 제발, 다 갔다.
모른다면서 개잘 달려와. 진짜 못해. 알고 있어.
괜찮아. 오케이. 오케이, 형님아. 제발. 제발, 제발. 다 왔다. 조금만 더. 좀만 더, 좀만 더.
어, 어.
좀만 더, 형님아! 제발! 아, 씨발. 아니, 맵, 씨발, 이거 아무거나 했는데, 니 씨발, 맵 아무거나 했다. 그래, 하자. 덤벼라. 니가 맵 아무거나 했다. 니 맵 아무거나 했지?
모른다면서 존나 잘 따라오는데 라인도 파는데?
오케이, 알았다. 맵 따지지 마라.
라인도 파는데?